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 전문가 장프로입니다. 자, 이번 주 우리 신성델타테크는 조금은 아쉬웠지만 그래도 견조했던 그러한 한 주였다라고 볼 수 있었는데요. 자, 오늘도 제가 어마어마한 소식을 갖고 왔기 때문에 자, 월요일을 위한 오늘은 주말 영상입니다. 자, 우리가 올 연말 상승장으로 가기 위한 단 한 걸음, 이제 진짜 단 한 걸음만이 남았습니다. 자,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현재 쫄지 말고 털리지 마세요. 자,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주워 담아야 되는 이유, 진짜 모든 걸 쏟아 부어야 되는 이유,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지금부터라도 이 준비를 해 주셔야 되는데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당장 한 달 뒤, 두 달 뒤 아주 극명한 차이가 날 것임을 저는 확신을 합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바닥은 이미 지나갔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 지금 구간에서 기회를 줄 때 우리 신성델타테크를 공짜로 모아가야 된다라고 저는 강조를 드립니다. 자, 어떻게 공짜로 모아갑니까? 자, 매일매일 나가는 저 장프로 추천주, 자, 여기서 발생된 수익금으로 본인의 형편에 맞게 우리 신성델타테크를 공짜로 모아가는 방식입니다. 자, 이번 주만 봐도 제가 딱 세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었는데, 자, 얼마나 올랐어요? 자그마치 40% 수익률 나왔습니다. 단 세 종목으로. 들어와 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지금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전 여러분들과 끝까지 갈 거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요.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자, 아직도 제 텔레그램방 입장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입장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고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포트폴리오 공유, 추천주 공유, 그리고 매집주 공유, 이 많은 것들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무료로 빠르게 들어와 주세요. 아시겠죠? 자, 입장 링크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해 볼 텐데요. 자, 이번 주는 거의 뭐 완벽했습니다. 자, 물론 우리 개별 종목들이 조금 아쉬운 면도 분명 존재했었지만 달라진 건 없거든요. 자, 하반기 불장, 저는 여전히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자, 금요일도 나스닥 주가지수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는데요. 자, 2.3% 올랐습니다. 굉장히 중요했어요, 이날이. 자, 게다가 인공지능 혁명 관련돼서도 어마어마한 중요한 소식들이 나왔었고요. 자, 현재 시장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우리가 이걸 알고 또 우리 종목들을 대입시켜서 다음 주에는 어떤 전략을 가져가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주요 지수들, 전통적인 산업이 있는 다우존스, S&P 500도 많이 올랐습니다. 자, 특히 러셀 2000이 많이 올랐었죠. 거의 2.9% 정도 상승을 했는데, 자, 이 러셀 2000이 많이 올랐다라는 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현재 줄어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적어지면 적어질수록 아무래도 소형주가 대형주보다 훨씬 더 강할 수밖에 없겠죠. 자, 이게 진짜 불장이 왔을 때 발동되는 첫 번째 조건입니다. 이 소형주가 강하다라는 건. 자, 그래서 현재는 첫 번째 불장의 조건은 완성이 된 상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적어진 이유는 금요일에 공개됐던 바로 이 소매 판매 데이터, 자, 그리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덕분인데, 자, 소매 판매 예상치는 기존의 0.4%를 상승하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무려 1%나 증가를 했죠. 자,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소비는 정말 강하구나, 어마어마하게 소비가 강하구나 라는 걸 보여줬었고, 그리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이거는 심플하게는 현재 현존하는 실업자의 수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데이터는 예상치보다 적게 나왔었죠. 이 데이터는 반대로 적게 나오면 적게 나올수록 좋은 겁니다. 왜냐? 실업자 수가 현재 그만큼 적다라는 거니까. 자, 이것도 해석을 해보면 이 실업자 수가 예상치보다 적게 나왔다라는 건 미국의 고용시장 또한 현재 강하다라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현재 이 두 가지의 증거가 나오다 보니까 우리가 굳이 경기 침체에 대한 걱정을 할 필요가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최근 시장을 뒤흔들었던 이 내러티브 중에 하나가 단연코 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였잖아요. 자, 그래서 현재는 경기 침체 굉장히 많이 흐려지고 있다 라는 게 시장의 입장입니다. 자, 어쨌든 이 모든 게 우리 장에는 아직 반영이 안 됐잖아요. 우리는 이제 월요일장에 반영이 될 텐데 제가 텔레그램 방에 일요일에 공지를 남겨드릴 겁니다. 자, 월요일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가야 되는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왔던 요 변곡점, 자, 우리 하반기 불장, 이제 정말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지금 시장의 움직임을 보았을 때 저는 지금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라고 봅니다. 여러분들도 공감을 하실 거예요. 자, 지금 많은 분들이 종목에 물려 있거나, 자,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자, 이상적으로는 우리가 이 주식시장에 돈을 벌러 왔는데 현실은 이 원금 복구, 그러니까 손실 회복이 가장 현실적인 목표가 돼버렸단 말이에요, 지금. 자, 그래서 제가 원금 회복 프로젝트, 아니 남은 하반기 여러분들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장프로 부자연어 시즌2, 자, 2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제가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할 것이냐. 첫 번째, 자, 매일같이 전날 밤에 추천주 딱 한 종목씩 여기 텔레그램 방에 나갈 거고요. 여러 종목 뿌릴 필요도 없어요. 저는 확실한 종목들만 딱 한 종목 선별해서 드릴 거기 때문에 가장 첫 번째로 이 단타 종목, 이 추천주를 공략할 거고요. 자, 일요일 저녁에도 딱 한 종목 나갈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하루에 딱 한 종목씩만 나간다라고 했으니까 이번 주에도 네 종목이 나갔을 거잖아요. 과연 이 종목들이 다음날 어떤 흐름이 나와줬는지, 자, 이것부터 먼저 확인해 볼게요. 자, 8월 12일입니다. 월요일 저녁이었죠. 제가 다음날 8월 13일 제가 이렇게 화요일 추천주로 이 그리드위즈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렸었는데, 자, 그런데 화요일장이 어땠나요? 대박이 났죠. 자, 보시면 8월 13일입니다. 자, 그리드위즈, 자, 8월 13일, 자, 화요일장 열리자마자 이렇게 25% 급등이 나와 주었어요. 자, 그리고 또 8월 13일이죠. 화요일 저녁이었습니다. 제가 8월 14일 수요일 추천주로 여기 레몬이라는 종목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었는데, 다음날 수요일장이 어땠나요? 자, 보시면 8월 14일입니다. 자, 레몬, 자, 8월 14일 역시 이렇게 장 열리자마자 15% 급등이 나와 주었습니다.
대박이죠. 자, 이번 주 단 두 종목으로만 40%가 넘는 수익률이 나온 거예요. 자, 매매에 참여하시는 주주님들 다시 한 번 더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겠고요. 저는 이렇게 하루에 딱 한 종목씩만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무조건적으로 돈 벌어가시라는 거고, 제가 일요일 저녁에도 딱 한 종목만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 얼른 들어오시라는 거예요. 자, 입장 방법은 자, 보시는 것처럼 간단합니다. 자, 영상 하단에 제가 이렇게 입장 링크를 남겨 놓을 건데, 자, 저한테 문자를 꼭 남기고 입장을 해주셔야 제가 신규 입자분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꼭 문자를 남겨주셔야 돼요. 자, 아시겠죠? 자, 010-6854-4717번으로 간단하게 참여, 간단하게 참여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플러스 제 하반기 매집주까지 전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의 두 번째 전략, 제가 여러분들께 제시해드리는 두 번째 전략은 무엇이냐? 방금 말씀드린 요 매집 종목입니다. 자, 한마디로 중장기 종목, 이 스윙 종목 공략인데, 이 세력들의 매집이 묻어있는 종목들, 자, 그러니까 언제 대상승이 나와주어도 이상하지 않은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매일매일 나가는 제 단타 종목, 그리고 요 중장기 종목, 요 매집주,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올 하반기 이 삼성과 인수합병이 굉장히 유력한 요 AI 관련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릴 건데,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분명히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 장프로 텔레그램방 요 시즌2 무조건적으로 입장을 해주세요. 돈 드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자, 010-6854-4717번으로 간단하게 참여, 간단하게 참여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드리는 요 매집주는 무조건적으로 받아가셔야 됩니다. 사실 요게 메인이에요. 이 대표적인 예로 제가 올 상반기, 올 초서부터 여러분들께 이 매집형 종목을 3개 정도 드렸었잖아요. 요 3개가 뭐였죠? 자, 첫 번째로 12월에 와이더 플래닛, 지금은 사명을 바꿨죠. 아티스트 유나이티드입니다. 제가 이때 이정재 한동훈 관련주로서 여러분들께 진작에 추천을 드렸었고, 이때 12월서부터 1월까지 자그마치 1100%, 그러니까 7연상 나와 주었었습니다. 기존에 여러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이때 3연상 나왔을 때도 전 여러분들께 매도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신성델타테크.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2월서부터 추천을 드렸습니다. 보조지표 DMI상 완벽한 매수 신호가 나왔었기 때문에 55,000원대에 추천을 드리면서 최고가 18만원, 그러니까 약 300% 가까운 수익률이 나와 주었었고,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라파스입니다. 자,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으로 얼마 안 됐죠. 텔레그램 방을 좀 보시면은, 자, 라파스 제가 7월 11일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7월 12일서부터 라파스 종목 꼭 매수를 진행하셔라.
확실하게 말씀을 드렸었고, 자, 그러면 그 다음 날장인 7월 12일서부터는 어떻게 됐을까요? 자, 보시면 7월 12일입니다. 자, 상한가 라파스 바로 나와 주었었죠. 자, 이날이 이제 금요일이었으니까 다음날 월요일장에는 또 어땠을까요? 자, 보시면 월요일날 월요일장 15일날도 상한가, 자, 16일날 화요일날도 상한가, 이렇게 총 4연상까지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기록으로 남아있어요. 자, 어쨌든 이렇게 요 매집주로서 남은 하반기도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도움을 드릴 거기 때문에 장프로 부자연어방 시즌2 꼭 입장을 해주세요. 자, 말씀드렸다시피 전부 무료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올 상반기에 날신 거 제가 최대한 도와드릴 거니까 장프로 시즌2 입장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010-6854-4717번으로 간단하게 참여, 간단하게 참여라고만 문자 한 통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선택이 아닌 필수예요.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돌아오는 월요일도 화이팅 외쳐볼 거고요. 자, 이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단서라고 좀 볼 수가 있겠는데, 이 인공지능 버블, 이 버블이 과연 깨질 것이냐, 이거에 대한 시장의 관심도가 굉장히 높았었잖아요. 이에 대한 답도 어느 정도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자, 바로 월마트입니다. 월마트가 이제 실적 발표를 했는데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죠. 어닝 서프라이즈를 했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금요일에 주가가 6%가 넘게 상승을 했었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월마트 CEO의 발언이었죠. 좀 간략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AI는 확실히 쓸모가 있다. 우리는 카탈로그에 있는 8억 5천만 개 이상의 데이터를 생성하기 위하여 혹은 개선하기 위하여 이 large language model을 사용했다. 여기서 large language model은 언어를 할 수 있는 인공지능 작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카탈로그와 관련된 작업을 하면서 이 생성형 AI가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고, 만약 이 작업을 인공지능 없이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했다면 현지 인력보다 거의 100배나 더 많은 인력이 필요로 했을 것이다. 이렇게 강한 메시지를 전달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인공지능의 힘을 받아 테슬라도 무려 7%나 급등을 했었죠. 물론 이제 테슬라를 비롯한 최근에 좀 논란에 시달렸던 엔비디아, 그리고 브로드컴, AMD, 퀄컴, 이렇게 인공지능과 매우 매우 연관이 깊었던 기업들은 전부 다 이렇게 급등을 했는데요. 자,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시장은 또 어떻게 받아들였느냐? 어찌 보면 인공지능은 어쩌면 이제 시작일 수도 있겠구나 라고 받아들인 겁니다. 자, 한마디로 이 인공지능 자체가 우리 투심을 조금 더 달아올릴 수 있게 만들어 준 거겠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현 시점 어떠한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저는 정답은 이미 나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진행 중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거는 정말 중요합니다. 자, 미수금. 최근 이 대폭락 사태 이후 조금 빠지긴 했는데, 자, 8월달 기준, 그러니까 현재 기준은 17조입니다. 조금 더 빠져야 돼요.
자, 지금 우리 에코프로와 금양 같은 경우에는 자, 시장의 관심을 너무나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안 산 사람들이 없단 말이죠. 자, 진짜 안 산 사람들은 지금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자, 그 정도로 지금 시장의 관심이 쏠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그런데 문제는 이겁니다. 자, 미수 단타족이라고 하죠. 자, 돈을 빌려다가 우리 에코프로와 금양을 이렇게 딱 고점에서 사버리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 개인들이. 자, 근데 미수 같은 경우에는 3영업일 안에 수익이 나든 손실이 나든 3일 안에 갚아야 되거든요. 자, 근데 이거를 우리 에코프로 큰형님들이 모르고 있을까요? 저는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만큼은 확실하게 조심을 해야 돼요. 요때를 돌이켜보면 답이 나옵니다. 자, 그러나 저는 이 부분을 제외한다면 우리 에코는 이제는 악재는 다 끝났다라고 봅니다. 집중해 주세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도 우리 에코프로 그룹을 절대 매도를 해서는 안 되는 첫 번째 이유에 대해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최근 에코프로는 단기적으로 꽤나 급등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요 MSCI 편입에 확정을 시켰습니다. 진짜 어마어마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자, 2차 상승 직전에 우리 에코프로의 일평균 공매도 수량은 약 500만 주 이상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7월 18일, 자, 2차 상승이 본격적으로 나온 시점부터는 약 380만 주, 자, 그러니까 지금 30% 이상이 줄어들었죠. 자, 대차잔고도 좀 보시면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2차 상승 직전에는 거의 1,400만 주 가까이 좀 쌓였었는데 지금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죠. 지금 요 1,000만 주도 깨졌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거는 뭐죠? 자, 지금도 이 완벽한 숏커버링이 일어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요 공매도를 치던 요 세력들도 다시금 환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건데, 자, 기다리고 기다렸던 자, 우리 이동채 회장의 주주들 안심시키 공시가 이번에 또 나왔었죠. 공시를 좀 보시면은, 자, 말 그대로 이 에코프로 대량 주주에 대한 보유상황에 대해서 보고서를 좀 낸 겁니다. 자, 우리 에코프로의 최대 주주는 당연히 이동채 회장이죠. 자, 그러니까 지금 자, 이동채 회장도 자, 주식을 처분 안 하고 그대로 지금 가지고 있다라는 말이에요. 자, 한마디로 주주들 안심시키게 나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현재 매도를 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당연히 없겠죠. 자, 저의 관점은 여전히 똑같습니다. 3차 상승, 저는 입이 닳도록 말씀을 드렸어요. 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제 코스닥은 에코프로 BM이 운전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에코프로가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이 에코프로 BM이 된다는 뜻입니다. 자, 한마디로 이제는 우리 에코프로 BM 이 신고가에 대한 상승분을 우리가 공략해야 된다라는 것이겠죠. 동생 차례입니다. 자, 우리는 9차 매수 포인트를 준비할 거고요. 반드시 공략을 하셔야 돼요. 자, 지금 우리가 올 5월달, 6월달 이 두 달 동안 특히 고생 너무나도 많았잖아요. 자, 이제부터가 본격적인 시작입니다. 자, 끝까지 가볼 거고요. 여러분들, 자, 홀딩은 깔고 가셔야 돼요.
자, 매도는 꿈도 꾸지 마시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되셨죠? 자, 그러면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장프로 텔레그램방 이제 제발 좀 들어오셔야 돼요. 자, 월요일서부터입니다. 자, 입장 링크는 영상 하단에 남겨놨고요. 자, 우리의 2000% 자, 원금 회복 프로젝트, 아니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자, 저한테 연락을 주신 분들께는 제가 진짜 한 분 한 분 다 답변을 드리고 있어요. 자, 돈 벌어가셔야 됩니다. 자, 뭐냐면, 자, 돌아오는 월요일, 자, 8월 19일, 자, 요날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우리가 올 하반기를 위한 첫 농사를 짓는 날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특히 8월에는 우리가 요 두 가지만 공략하면 된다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는 자, 신규 상장 중, 자, 이번에는 거물급들이 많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드리는 이달의 히든 종목, 자, 이제 8월의 꿀통주 요 두 가지만 우리가 공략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지금 우리 메인 종목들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자, 지금은 요 두 가지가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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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제가 진짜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일주일간 우리가 최대 2000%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자, 올 하반기 여러분들 이제 무조건적으로 부자 만들어 드릴 거기 때문에 제 장프로 텔레그램방 얼른 들어오시라는 거고요. 장프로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위에 제 번호로 간단하게 입장, 자, 입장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8월 23일까지 이렇게 상장 예정되어 있는 종목들이, 자, 월요일서부터입니다. 자, 드디어 상장을 하죠. 자, 롯데머티리얼즈, 자, K뱅크, SK머티리얼즈, 시프트업, 그리고 포스코 MC머티리얼즈까지 이렇게 총 5종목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 5개의 기업 중 단 3개의 기업만이 400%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미 증권가에서는 이 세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이미 정해놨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단돈 50만 원이든, 자, 100만 원이든 이번 신규 공모주랑 제 히든 종목은 무조건적으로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다 공유해 드릴 거고요. 자, 이번 신규 공모주에서 우리는 1200%, 그리고 제가 드리는 히든 종목에서는 800% 자, 공략해 볼 겁니다. 자, 제가 다시 한 번 더 여기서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저한테 딱 2분만 투자를 해주시면 되는데, 자, 여러분들 이번 달 8월 이 종목으로만 단돈 100만 원이 800만 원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매집하시라는 거고요. 요 사이클 기회 잡으셔야 됩니다. 자, 우리 2024년 이 종목을 매수하는 자와 매수하지 않는 자, 이 두 사람은 극명한 차이가 날 것이다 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왜? 자, 네가 뭔데 이렇게 지금 호언장담을 하냐, 대체 네가 뭔데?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우리 텔레그램방 가족분들은 올 한 해 제가 책임지고 부자 만들어 드리겠다. 자, 한강뷰 보여드리겠다. 이 약속 제가 지켜보겠다라는 거고요.
저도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죠. 자, 그러면 이 8월의 꿀통주가 대체 어떠한 종목이냐? 제가 힌트만 좀 드리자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었죠. 요 엔비디아의 AI 관련주, 국내에 몇 상장 안 돼 있는 요 AI 관련주라는 겁니다. 자, 요 정도만 말씀을 드려도 여러분들이 요 종목을 매수한다라고 했을 때 명분은 차고 넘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요 종목을 누군가가 이렇게 조용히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세 번이나. 자, 여기에 가격 변동도 없죠. 자, 바로 이게 포인트입니다. 자, 작년 우리 금양을 한번 보시면은 주가 변동도 사실상 없는 수준이었고, 자, 상승 직전에 이렇게 누군가가 조용히 매집을 합니다. 자, 한 번, 자, 두 번, 자, 세 번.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어마어마하게 갔죠. 자, 그 다음은 하이드로 리튬. 자, 하이드로 리튬도 작년에 마찬가지로 자, 상승 직전에 자, 한 번, 자, 두 번, 자, 세 번. 자, 그 다음에 갔다더라. 자, 마지막으로는 우리 8월의 히든 종목, 자, 8월의 꿀통주. 잘 보세요. 현재 8월입니다. 자, 한 번, 자, 두 번, 자, 세 번. 자, 근데 이 종목은 아직도 안 갔다더라. 여러분들 제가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자, 장프로 텔레그램방 얼른 들어오시라는 거고요. 장프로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고요. 자, 010-6854-4717번으로 간단하게 숫자 1번 혹은 입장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자, 꼭 입장하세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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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료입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 텔레그램방 다 입장해 주신 걸로 알고 돌아오는 월요일을 위해서 주요 뉴스 먼저 빠르게 살펴보고 시작하도록 하죠. 이번 주는 요게 가장 중요했습니다. 단연코 이 미국의 물가 지표와 경기 지표가 모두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것. 자, 때문에 시장은 지금은 경기 둔화 악화와 악재가 점차 해소되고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인공지능이겠죠. 자, 누가 뭐라 하던 인공지능은 인공지능이었습니다. 자, 인공지능 확산에 따른 HBM 폭증, 2분기 전세계 디램 매출이 전분기 대비 무려 25%나 증가를 했습니다. 3분기는 더 오를 것이다 라고 하죠. 자, 확실히 시장은 활력을 되찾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랬던 와중에 자, 우리의 결전의 날은 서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8월 19일 월요일서부터입니다. 자, 우리의 단기적 관전 포인트가 바로 이건데, 요 공모주 쪽에서는 요 머티리얼즈만 붙었다 하면 다 가죠. 자, LS 머티리얼즈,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이를 대변합니다. 자, 이제 여기 8월 23일까지 이렇게 총 5종목이 신규 상장이 예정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제가 400%짜리 종목이 무려 3개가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에는 반드시 공략을 하셔야 돼요. 자, 올 상반기에 날리신 거 이번 한 번에 복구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자, 무조건 잡으셔야 돼요. 단돈 100만 원이라도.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우리 메인 종목들은 이번 주 어땠나요? 자, 또다시 반등의 서막. 자, 특히 우리 에코프로와 포스코 그리고 금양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마지막으로 버텨야 되는 구간을 좀 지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우리 케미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진짜 다 왔어요. 자, 그래서 오늘의 영상 주제는 자, 요겁니다. 자, 여전히 우리의 2차전지 당황하지 말고 계속해서 주워 담자, 끝까지 주워 담자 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현재 시장 자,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빠졌던 장 속에서도 결국 갈놈들은 갔습니다. 자, 이렇게 정말 말도 안 되는 빠른 순환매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시장의 자금들이 현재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자, 이걸 알고 있어야지만 우리가 기대하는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것인데요. 자, 시장의 자금들은 현재 어디로 움직이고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거고, 이에 따라 8월 19일 월요일, 자, 우리에게 어떤 종목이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4년 8월 19일 월요일 추천 종목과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핵심 뉴스 첫 번째입니다. 자, 금요일자로 엔비디아는 시총 3조 2천억 달러를 다시 돌파했습니다. 진짜 어마어마하죠. 자, 이러한 이유에는 올 상반기 엄청난 호실적을 이끈 요 AI 반도체 칩 판매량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지금 미국 증시는 요 AI 관련주가 이끌어주고 있죠. 자, 그야말로 미친 상승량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 중심에는 엔비디아가 축을 이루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자, 올 상반기에는 반도체 업황 개선이 힘들 것이다. 자, 이런 말들이 무색할 정도로, 자, 엔비디아는 특히 데이터 센터 그리고 요 AI 반도체 칩을 주력으로 삼았었는데요. 자, 결과는 매우 성공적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시장은 올 하반기에도 요 엔비디아의 반도체 칩과 데이터 센터는 폭발적인 수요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돌아오는 월요일서부터 요 엔비디아 관련주를 바짝 공략한다라고 했을 때 요 정도 명분이면 충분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바짝 공략해 볼 거고요. 관련주 선별해 봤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PSK홀딩스, 바이옵트로, 덕산하이메탈 종목까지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요즘 굉장히 핫하죠. 바로 전라북도의 새만금 산업단지입니다. 현재 정부의 계획은 확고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를 이제 세계 최고의 2차 전지 산업단지로 만들겠다라는 사업안을 발표했었는데요. 자, 그야말로 잭팟이 터졌습니다. 자, 사실 작년부터 이 새만금 단지에 2차 전지 기업들이 입주를 하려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왔는데, 자, 이에 김경환 새만금 개발청장은 앞으로 3조에서 최대 5조 원가량의 추가 투자 계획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 새만금 지역을 새로운 2차 전지 클러스터로 만들겠다라는 확고한 의지를 나타냈었죠. 자, 정부도 마찬가지로 이 새만금 지역을 새로운 2차 전지의 메카로 보고 있기 때문에, 자, 입주를 하는 기업은 법인세 감면이나 자, 여러 가지 국가적 혜택이 제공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 정도 기대감이면 저는 충분하다고 봅니다. 자, 그동안에 이 에너지 관련주가 새만금 관련주로서 부각을 받아왔는데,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새만금 에너지 관련주를 바짝 공략해 볼 겁니다. 자, 월요일에 우리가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수익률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요. 자, 백광산업, 모헨즈, 디젠스, 감성코퍼레이션 종목까지 여러분들께 강조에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자, 이번에 우리 코스피 대장주 삼성전자의 관련주입니다.
자, 여기도 우리 2차전지 못지않게 이 리포트가 시장을 흔들고 있는데, 자, 그러나 우리는 팩트만 쫓아가야겠죠. 작년에 반도체 시장은 감산이 시급하다, 빨리 감산해야 된다 라고 하더니 이제는 공급 초과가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자, 이것은 현재 반도체 감산화가 정점을 향해 가고 있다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이에 삼성전자도 기술력 하나만큼은 정점을 찍었습니다. 자, 우리 국내에서도 드디어 자율주행 레벨4가 개발이 됐죠. 중심은 당연히 삼성입니다. 자, 삼성이 자체 개발한 소프트웨어, 자, 일명 암바렐라라고 하는데, 자, 이거를 이제 차량에 탑재해서 사람이 개입하지 않고, 자, 수원에서 강릉까지 무려 200km 되는 거리를 무개입정에 성공을 한 것인데요. 자, 어마어마합니다. 자, 일단 삼성이 최근에 이렇게 신호탄을 쏴줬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후행성으로 따라올 수 있는, 자, 그러한 기업들을 공략해 봐야겠죠. 자, 관련주 선별해 봤는데요. 저는 월요일에 큰 거 한 방 무조건적으로 나온다라고 봅니다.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관심을 가져보시길 바라겠고, 제주반도체, 한미반도체, ISC, 이오테크닉스 종목까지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앞으로 성장 가능한, 자, 급등할 수 있는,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엄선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자, 말씀드렸다시피 다음 주 역시 또 50% 목표 수익 힘차게 또 달려볼 겁니다. 자, 월요일 시작 잘해볼 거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들 이걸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될지 나는 이게 좀 어렵다. 그리고 나는 딱 한 종목만 매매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010-6854-4717번으로 간단하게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딱 한 종목, 딱 한 종목 선별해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으로 문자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